가을철 하면은 이 전어 아니에요. 전어가 가을에 왜 하필? 이유가 칼로 싹 썰어가지고 그거 말고도 전어 구이. 맛있겠다. 근데 이거 먹기 전에 사실 이게 생물 전어잖아. 생물 전어 하면은 세꼬시를 먹어봐야 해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비벼 먹어요. 조그만 거는 그냥 이거 다 회로 하고선 큰 거를 내가 이걸로 했거든, 구이로. 조그마니까 이게 식감이 그냥 막 부드러우면서 중간중간 뼈 씹히는 게 너무 느낌이 좋은, 억세지가 않고 회 자체가 너무 큰 걸로 하지 말라고 하거든. 이거 전어는 중간중간에 꼬독꼬독 뼈 씹히는 거. 이거 기름져. 기름지고 끝맛도 충분히 충분히 다 이게 담백함이 돌아요. 고소하고. 괜찮은데? 전어 맛있다. 와, 전어회 딱 그 정도 느낌은 확실히 나는 것 같은데? 전어 양식도 맛있네 진짜. 아이, 구이 먹어야 되는데. <coughs> 이게 자연산하고 같이 비교를 해놓고 먹는 게 아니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양식전어 맛있습니다. 25,000원 주고선 가을철에 다른 회 먹을래 양식전어 회 먹을래 하면 난 이거 먹을 것 같아. 양식전어 회 그냥 사 먹을 것 같아. 맛있네. 우리가 할 건 이게 아니잖아. 근데 구이를 먹어봐야지. 일단은 냉동 전어. 일단 비주얼은 기깔 납니다. 살이 부드럽고 그냥 소금간만 해서 딴 거 안 찍어 먹어도 그냥 맛있는 전어 맛이네. 이거는 딱 진짜 구이용 전어 맛이다. 이게 뭐 키로에 뭐 8,000원, 10,000원 이 정도면 딱 식사 딱 그냥 반찬으로 먹을 딱 무난한 구이용 딱 그 정도고, 내가 사온 생물 전어로 구운 전어구이. 일단 느낌부터는 탱탱하다기보다는 부드러워. 야들야들해. 어떤 느낌을 줄지. 오, 다르다. 다르네 좀. 이게 생물 요놈이 구울 때부터도 애들 살들이 좀 떨어지더라고. 막 조금씩 부스러지고. 근데 이게 먹어보니까 입에서도 우수수수 떨어지면서 살들이 더 야들야들해. 부드러움이 냉동보다 좀 더 좋긴 한 좋아. 입에서 좀 녹아. 솔직히 저는 거의 비슷할 거라 생각했어. 그냥 이거 생물 전어의 메리트는 횟감으로 먹을 수 있는 그 메리트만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구워 먹었을 때도 좀 더 야들야들하고 좀 맛있긴 하네. 이렇게 얘기하는 거 맞는 것 같아. 부드럽다? 더 부드럽다. 요 정도지 막 뻑뻑하다 부드럽다 이게 아니에요. 부드러워 더 부드러워, 좋아 더 좋아, 뭐 사랑.
막 좋다 안 좋다가 아니에요. 전어가 가을철에 많이 난다고 하는데 뭐 키로에 25,000원 막 이 정도 30,000원 막 이렇게 나간다고 해가지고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이게 전어가 뭐 꽃게랑 비슷하게 워낙에 죽기도 많이 죽어요. 그거를 좀 감안하고 금액을 좀 생각해 주셔야 되는 게 맞는 부분이기도 해요. 전어가 생물일 경우에 그런 거고, 들어왔을 때 생물이 있고, 그리고 바로 죽은 선어가 있고, 그리고 막 구이용이 있고, 이런 식으로 드시는 용도에 따라서 분류도 해놓고 그런 장사하시는 분들이 추천도 해드리기 때문에 그런 것만 조금씩 귀담아 들으시면은 구매하시는데 도움도 많이 되실 거고, 뭐 이게 뭐 금방 죽은 거라서 막 떨이 치네, 뭐 안 좋은 거 같아, 좀 안 좋은 거 아닐까, 뭐 이런 생각 가지실 수도 있지만, 장사하시는 분들이 진짜 좋은 상품 좋은 분들에게 판매한다는 생각으로 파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니까요. 그런 말씀 하시는 거 한마디 한마디 귀담아 들으셨다가 구매하실 때 좋은 컨설팅 받으셔가지고 맛있는 해산물을 기분 좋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전어를 먹어봤는데, 가을철 전어, 뭐 전어 축제 하시는 데 가서 드셔도 되고, 전어가 워낙에 많이 납니다. 뭐 서해에서 나고 남해에서 나고 동해에서 좀 크긴 한데 남해나 서해가 좀 유명하긴 해요. 뭐 거기 가셔서 축제 장소 가서 드셔도 맛있고, 아니면 저처럼 가정에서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전어 가을철에 한 번쯤 드셔보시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좀 아는 선에서 이것저것 좀 찾아도 보고 물어도 보고 하면서 노력을 좀 했는데 유익한 정보가 되셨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. 네, 앞으로도 좀 공부도 많이 하고 한 분 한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와 재미를 드릴 수 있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